2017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새롭게 신설한 부문입니다. 각 분야에서 멋있게 자신만의 입지를 굳힌 아티스트들에게 수여하는 상인데요. 네, 2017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페뷸러스 상, 어느 분이 수상의 영광을 안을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2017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AAA 페뷸러스 배우 부문 박서준, Lee Joongi,
네, 배우 박서준 씨는 드라마 쌈마이에서 달달한 로맨스부터 귀여운 코믹 연기까지 선보이며 국민 남사친이라는 애칭을 얻었는데요. 아시아 6개국에서 팬미팅을 개최하며 아시아의 남사친으로 거듭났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한류 배우 이준기 씨는 드라마 크리미널 마인드에서 미친 연기를 선보이며 다시 한번 안방극장을 사로잡았는데요. 모든 감정을 완벽하게 표현하며 역시 이준기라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네, 수상 소감 말씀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준기입니다. 즐거우신가요? 너무 분위기가 연기 대상 때랑 달라서 <laughs> 연기 대상 때는 좀 이렇게 눈치 보면서 놀았는데 여기서는 마음껏 춤추고 노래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팬덤 문화가 상당히 성숙해졌네요. <laughs> 네, 아무튼 너무 행복한 날인 것 같고 즐거운 날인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정말 많은 우리 한류를 이끄시는 선배님들, 동료님들, 후배님들 정말 고생하셨는데 한 해 동안 문화 교류가 조금은 경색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훌륭한 아티스트 분들이 열심히 노력해 주셔서 곧 정말 많은 분들께 다시 문화 교류를 활발하게 활성화시킬 수 있을 그 날이 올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도 겸손하게 초심을 잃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 한국 문화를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기쁘고요. 마지막까지 즐겁게 즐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수상 축하드립니다. 잠시만요. 내려가지 마시고 잠시만 인터뷰 좀 할게요. 두 분 가까이 좀 붙어주시겠어요? 네. 네. 네, 두 분 너무 수상 축하드리고요. 정말 팬인데요. 두 분 혹시 아는 사이신지.
처음 뵈서 너무 좋아요.
아, 오늘 처음 만나신 건가요?
이렇게 가까이선 처음 뵙습니다.
아, 네.
네.
혹시 함께 작품을 한다면 혹시 어떤 작품을 해보고 싶나요? 뭐 연적이나 브로맨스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대세는 브로맨스 아니겠습니까? 네.
아, 네, 이준기 씨는?
네, 저는 그 강하늘 씨랑 청년경찰 그 영화를 같이 하신 걸 봤는데 브로맨스 상당히 부럽더라고요. 예, 저는 그거보단 좀 더 뜨거운 브로맨스를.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너무 즐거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